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사진 찍는 방법과 이제 기사를 쓸 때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사진이나 뭐 영상을 어떻게 잘 다룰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예요. 자, 선생님, 자, 인사하시면 같이 인사해서 우리 수업 잘 들읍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트북 필요할까요?
안 켜도 돼요. 좀 줄었네요. 아까보다 인원이.
아, 네, 2교시에는 학원 가는 친구랑 이렇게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자, 우선은 제가 찍은 과거에 찍어놓은 사진들을 가지고 사진 기록의 어떤 의미, 또 방법 그런 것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시대가 스마트폰 시대가 돼서 굳이 좋은 카메라, 뭐 옛날에는 필름 카메라, DSLR 카메라, 또 바디 따로 렌즈 따로 막 상당히 고가 장비들로 작품 활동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게 거의 다 필요 없어요. 지금 여러분 갖고 계신 스마트폰 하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의 그런 기자로서 또 어떤 상황을 기록해서 소식을 전하는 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시각에서 어떤 방법으로 어떤 형태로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물에 접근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사진 분위기가 이제 전형적인 가을 표현인 거죠.
저희 부여 같은데.
응? 어디 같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응.
<laughs> 돌담에 넝쿨이 있고 넝쿨이 가을의 색을 발해서 이제 단풍잎으로 색깔이 변한 그런 풍경인데, 이건 뭐 그림 같기도 하고 사진 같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이고, 이 사진도 아스팔트 위에 떨어진 가을 낙엽들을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찍은 사진이에요.
부여. 응.
가을 계절에 대한 표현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참 좋겠죠. 이런 사진도 마찬가지고.
모든 예술 작품에는 음악이든 그다음에 어떤 그림이든 그 해당 작품에 대한 제목이 다 붙어 있잖아요. 이 사진의 제목은 별이 내린 마을이에요. 그 산이 이렇게 풍성하게 우거져 있는 한 동네 마을에 요 아래 마우스로 보이는 이 아래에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에 불빛같이 동그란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이게 선생님은 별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제목을. 별이 내린 마을. 그럼 실제 이건 무엇이냐? 가로등이에요. 마을을 비춰주는 가로등.
가로등도.
가로등 불빛을 별이 내린 마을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했고요. 그러니까 사진의 작품성이 훨씬 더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느낌이 다르죠. 이 사진은 사진 제목이 좀 웅장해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이 모니터상에 보여지는 모든 사진은 제가 직접 찍은 거거든요. 이 사진의 제목은 여기는 지구다 오바. 그 사진 제목에 따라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진을 보면 마치 인공위성 같이 대기권 밖에서 찍은 사진처럼 보이죠. 느낌이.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찍었겠어요? 높은 데 올라가면 무서워하는 선생님인데 비행기 타고 올라가지도 못하는 고도로 우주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찍었겠어요? 이 사진의 촬영에 대한 방법은 하늘에 펼쳐진 노을을 찍고 뒤집어 놓은 거예요, 사진을. 여기가 땅이고 여기가 하늘이에요. 이게 뒤집기가 되려나 모르겠네. 바탕화면 한번 깔아보고 뒤집기 해보자고. 이렇게.
요렇게 이게 선생님이 실제 찍었던 하늘의 노을 사진인데 이걸 아까 뒤집어 놨더니 우주처럼 표현이 됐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될 거고요. <clears throat> 이 사진은 여름철에 시장이나 뭐 동네나 도심에 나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신발 파는 가게에 여성용 샌들을 진열을 해놓은 거죠. 진열을. 근데 이 사진은 왜 그 사진을 30년 찍은 작가가 강의에 필요한 소재로 다룰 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 또 제목이 이 사진의 작품성을 훨씬 증가시켜줍니다. 제목이 뭐냐면 <clears throat> 신데렐라의 고민. 신데렐라 하면 뭐가 생각나요? 유리구두가 생각나죠? 12시 땡 쳐서 갈 수밖에 없었던 그 우리 어렸을 때 읽었던 동화. <clears throat> 신데렐라 유리구두를 연상할 수 있게 만드는 사진이었다. 제목으로. 이 사진은 갈매기 증명사진. <clears throat> 이거는 한 7, 8년 전에 서울경찰청에서 안보사진 공모전을 열었고 그 작품을 출품해서 동상을 받았던 사진이에요. 저 뒤에 배경 사진이 제주도 해안선을 지키는 해양경찰의 모습이었었고요. 이 사진도 서울에서 그 업무를 보러 출장을 갔다가 <clears throat> 하늘이 갑자기 이렇게 변했어요. 이게 전체가 다 하늘이에요. 바다처럼 섬처럼 보이는데 이게 다 구름이에요. 구름섬이라는 제목으로 사진의 작품을 제목으로 정했고, 이런 사진도 참 기록의 가치가 있는 사진이죠. 그 시장 골목에서 도장을 주문하면 손으로 이렇게 수작업으로 파는 도장 파는 할아버지의 모습을 몰래 찍거나 초상권 침해하게끔 찍은 게 아니고 할아버지한테 허락을 받고 도장 하나를 주문을 하고 제 이름으로 그 도장 파는 동안에 제 사진 좀 찍겠다고 허락을 받고 찍은 사진인데, 이 사진이 그 일하는 노인 사진 공모전, 노동부에서 주관하는 공모전에서 대상 받은 사진이에요.
막 이게 10여 년 전 찍은 사진인데 이 할아버지는 그때 당시 나이가 83세였거든요. 살아계신지 궁금하네요.
음.
이 사진은 겨울에 덕유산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고지에 있는 곳에 여기 대피소예요. 집이 산악인들 대피소에 찍은 모습인데 사진 제목은 일곱 남장이가 사는 집. 그 사진 제목으로 인해서 또 한편에 또 동화가 여러분들 생각이 날 거예요. 일곱 난장이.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이 사진은 서울의 중앙국립박물관에 저는 2층 난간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 노란색 옷을 입은 유치원생들이 견학으로 왔던 상황을 위에서 찍었고 사진 제목은 병아리들의 외출. 이 사진도 한번 잘 봤으면 좋겠어요. 소화전이죠. 소화전에 뭐가 내렸어요?
음.
네, 물이 내려와서 있죠. 이 사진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사진 제목을 딱 정하면서 그 느낌을 표현했던 건데 앞에 신라라고 써있죠. 신라에서 만든 소화전이고 소방관들이 불 났을 때에다 이렇게 호스 연결해서 쓰는 소화전의 모습인데 사진 제목을 뭐라고 정했냐면 신라 산타. 겨울에 산타 할아버지 모습이 딱 연상이 돼서 옷 색깔이랑 흰색 매칭이 잘 돼서 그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이게 뭔지 알죠, 여러분? 이게 뭐예요?
방탄.
연탄재죠. 겨울에는 흔히 볼 수 있는 건데 그 추천도서가 하나 있어요. 추천도서. 연탄길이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수필집 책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건데 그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 책을 꼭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시기를 제가 강력히 추천드리는데요. 거기는 우리 마음을 훈훈하고 따뜻하고 감동을 주는 사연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수필이에요. 그래서 이 연탄길이라고 하는 책 제목이 표지를 넘기면 연탄재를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뜨거운 가슴이었느냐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굉장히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이 실려있는 책이니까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꼭 한번 읽어서 여러분들에게 감성을 키워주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에 이번에는 그 의미에 대한 부분은 이제 조금 벗어나서 사진의 좀 전문성적인 구도를 한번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일단 뭐 미술 작품이든 사진 작품이든 어떤 눈에 보여지는 풍경을 담아내는 그 기능으로서는 비슷하죠. 그래서 미술에서 얘기하는 그 구도와 사진에서 얘기하는 구도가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 사진의 주제는 이 등대죠, 등대. 등대인데 등대의 위치가 보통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이 주제가 가운데로 오죠, 일로. 이렇게. 그다음에 사진이 밋밋해요. 그래서 이 사진을 3등분 했을 때 가로로 선을 하나 긋고 또 하나 그어서 3등분을 하고 세로로 3등분을 했을 때 만나는 이 사각의 꼭지점이 있거든요. 거기에 내가 찍고자 하는 주제가 글로 들어가면 훨씬 아름다운 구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4개의 꼭지점, 거기가 황금 포인트다 생각하시고 구도에 대한 부분은 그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사진 찍는데 훨씬 더 좋은 작품을 건질 수가 있어요. 기왕 찍는 거 구도를 알고 찍으면. 파란색 지붕 위에 그 노란색 은행잎이 떨어진 가을 풍경인데요. 이 사진은 제목이 조금 중요한 역할을 해줬어요. 지붕 위에 가을 올림. 지붕 위에 단풍잎을 가을로 표현해서 가을이 올라가 있다라고 해서 색깔의 대비가 좀 명확하고 해서 눈에 잘 들어오는 사진 중에 하나고, 이 사진이 뭘까요? 이거 합성하거나 조작하거나 뭐 포토샵 하지 않은 원본 사진인데요.
벽에다 그림 그린 거 아니에요?
벽에다 그림 아니에요. 그 작은 연못에 연꽃이 피었다가 지고 난 가지가 물에 반영된 모습이에요. 거울처럼 반영된 모습. 이 사진 제목은 바다 위의 피아노라고 하는 제목으로 작품성을 더 증가시켰던 사진인데, 이 사진은 사진 딱 두 장 찍으니까 이 구름이 사라지더라고요. 마치 천사의 날개처럼 표현되어 있는 그런 흔히 볼 수 없는 풍경이고, 우리가 그런 풍경들을 맞닥뜨렸을 때 신기한 상황이고, 무지개가 갑자기 켰다거나 하늘에 구름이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특이하게 떠 있거나 그런 상황이 되면 와 보고 놀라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핸드폰 꺼내서 사진 찍으세요. 그게 여러분들에게 또 어떻게 보면 평생 간직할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소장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에 대한 구도.